안녕하세요. 어, 행복창조입니다. 아, 오늘 장도 참 사람 짜증나게 만들죠, 외국인들이. 네, 눈에 보이는데 그걸 보이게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그 항상 얘기하죠, 그죠? 기준일 삼월 십삼일 저가가 시가가 이백이십오 점 오에서 종가가 이백사십 점 오입니다. 이 <clears throat> 항상 위로 가든 위로, 밑으로 가든 이로 돌아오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 시작점으로 이제 모든 그, 그, 그달 일을 시작하면서 이제 어느 분기점이 있는데 그 분기점을 넘어가면 이제 그 상승인지 하방인지 변동성이 크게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어, 왜든 간에 지금 이것도 보면 어제 그렇게 올라갔는데 딱 도치가 됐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오늘 참 골 때리는 이 장이 나왔는데, 오늘 풋을 갖다가 외국인들이 평균 이제 이게 같으면 한 오십억 이상 때렸어요. 오십억 이상. 그리고 콜은 진짜 이거는 거의 매수했어요. 매수 아니면 한 십억 매도 이렇게 왔다 갔다 했어요. 그리고 얘네들이 얘가 이백사십칠 겁나게 때리고 그 밑에 이백삼십칠부터 사십오까지 다 빨간색에 매수했어요. 근데 장 막판에 콜 매도 이렇게 때려붙어요. 아, 진짜 지저분한 장입니다 이거. 예. 알면서도 당하기, 알면서도 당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보십시오. 이백, 이백십이, 이백십오 얼마나 줘 때려놨습니까 이거. 위에는 매수도 없어요. 밑으로 이건 이익 실현한 겁니다. 이익 실현. 이거 뭐 혹시라도 이거 푸 매수했다 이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런 장에서는. 그러면 오늘 도치로 마무리됐죠. 그죠? 도치로 대놓고 이백삼십일에다 맞췄어요. 이백삼십일에다가. 그래서 이거 오늘 제가 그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가두리 장대라고 보시면 이백이십오에서 이백삼십이 딱 여기서 끝난 겁니다. 이제 요 위로는 갈 확률이 없어요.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이 장은 하여튼 이번 옵션 만기일은 요 사이에서 끝납니다. 이백이십오, 이백삼십이. 지금 누적으로 봐도 옵션만 보면 제가 했죠, 그죠? 밑으로 가도 요 오고 위로 가도 요 온다고. 요 딱 멈춥니다, 이게. 그리고 기간은 이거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 기간은 기관은 이거 선물 옵션에서 보면 여기서 딱 여기서 멈춰요. 여기서 이런 선을 봐도 보면 이백이십에서 멈춥니다. 그러니까 기관도 이거 이상 넘어가면 <clears throat> 이게 손실이 너무 심한 거예요. 손실이. 이게 마지노선입니다. 기관 입장에서도. 그리고 물론 이제 이, 이 계속 이제 기관도 다음 월화수목은 거의 양매도 겁니다. 양매도. 양매도를 때리면 같이 이렇게 수익이 만기를 보시면 이렇게 여기 기관이 보면 여기 거의 올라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포즈를 어느 정도 맞춥니다. 이거 분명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 지금 상황. 그래서 이번 옵션 만기일까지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지금 상황에서는 거의 요습니다. 요, 요서 지금 매치가 된 겁니다. 이게 요서 지금 보이시죠? 그죠? 요서 타협을 봤다는 겁니다. 지금 기관하고 외국인은 뭐 크게 변동사항이 없지는 이상은 이거 거의 뭐 이 미터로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이거 타협을 받기 때문에 가봐야 이백이십오입니다. 이백이십오. 요게 요게 그러면 우리나라도 요거는 지키겠다는 거예요. 지금 오늘 오늘 기관도 겁나게 때렸죠. 그죠? 선물. 예, 오늘 일단은 이거는 거의 확실시 됐고요. 확실시 됐습니다. 일단 오 분 옵션 만기는 밑으로 갈 일이 없습니다. 절대로. 그리고 그 방송에서 뭐 선물 많이 산다고 이렇게 하는데, 선물 많이 사고 한다 하는데, 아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외인들이 풋을 갖다가 지금 이거, 이거 이천, 그죠? 이천백억을, 이게 이천백억을 때려놨습니다. 이렇게. 근데 어느 그 미친놈이 하방으로 누르, 때린다고 하방을 보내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절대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상방 뭐 이거 그때 내가 옵션 만기일 끝나고 삼성전자 실적 나오고 뭐 그 중국에서 임상 삼 상 램 결과 나오는 거 보고 보고 판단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달려들지 마십시오. 절대로. 자, 그리고 제가 이게 제가 이제 저는 항상 요 이월 이십일일 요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이날이 제가 이날 지금 보시면 이제 해외 차트에서 보면 제가 이월 이십일일까지 그죠? 이월 이십일일. 오늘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예. 이날 우리나라는 육십일선을 깨고 내려왔고, 이날 이십일일 해놓고 이십이일 날, 이십사일 날 넘어갈 때 육십일선 깨고 갭을 내려가 줄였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혹시 뭐 그 저 어, 뭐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계산하실 때면 요 날부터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이월 이십일일 요 날부터. 아시겠죠? 그래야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인버스는 왜냐면 요 날입니다. 요 날. 도치 나오는 요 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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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월 이십일일 요 날부터 계산을 해가지고 보시면요. 보시면 요 지금 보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요 딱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러면 상방으로 만약 우리나라 지수가 이제 제가 가시겠죠. 연결 차트를 해서 그죠? 요거 이백삼십팔 이백삼십팔 점 오공을 넘어가면 요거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그럼 뭐 한 구, 그 인버스 지수가 여기 요거 그죠? 요 구백십구 점 구백십사입니까? 예. 구백십이 점 삼 정도 되죠. 요거 밑으로 내려온다는 거예요. 인버스가. 만약에 저걸 안 넘어가면 다시 올라가겠죠. 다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옵션 만기일은 요거 옆으로 바닥바닥 거린다고 보시는 게 맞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지금 상황에서 기준은 이겁니다. 이거. 이거 제 나름대로 계산 방법이 있는데 삼월 삼십일일 날 시가 이백삼십삼 점 일공, 이백삼십삼 점 일공 오 분 옵션 만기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시가 이백삼십삼 점 일공을 깨고 만약에 다시 내려간다 그러면 다시 저점 테스트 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져요. 뭐 삼성전자 실적 나오고 뭐, 뭐 약 그 경상 결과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요거 떨어진다 하면, 여기 떨어진다 하면, 요 밑으로 떨어진다 하면 요 저가가 이백삼십일 점 사오죠. 그죠? 그러니까 최저 만약에 이백삼십 점 사오 깨진다 하면 아 다시 아 이거 이백 그 시기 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거 이제 이게 보시면 왜 내가 요걸 하는지 대충 감은 잡으실 겁니다. 이게 이 자리가 그건 뭐 간단합니다. 이거 저 요 이걸로 계산을 해야 이걸로 계산을 해야 예? 이걸로 계산을 해야 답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걸로 계산을 해야. 아, 대충 보이시죠? 그죠? 눈에. 그죠? 딱 요겁니다. 요거. 요, 요 선입니다. 요 선. 그래서 그 앞으로 추세적으로 오픈 옵션 만기일 끝나고 끝나고 어 옵션 만기일 끝나고 난 다음에 외인들이 지금 아이고야 많이도 쭈쭈쭈쭈쭈 투자자 포지션 보면 지금 뭐 거의 뭐 일조 가까이 선물 갖다 겁나게 사놨죠. 그죠? 그럼 옵션 만기 끝나고 분명히 위로 때릴 거란 말입니다. 때릴 거 가지고 뭐 위로 올라가겠죠. 그죠? 올라가면 뭐 이백오십칠까지는 거의 요 이백사십오 이상에서 이백오십칠 사이에까지는 안 가겠습니까? 그죠? 아무리 못해도 이때는 한번 가서 쉽니다. 이렇게 한번 쉬어가지고 이래 갔다가 이백칠십까지 한번 올라가고 이백칠십 한 일 점 이오에서 이렇게 하다가 또 다시 이백구십까지 올라가고 이백, 이백구십육까지 올라가고 이렇게 패턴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그런데 만일 이렇게 하다가 다시 요거 깨버리면 아, 이게 밑으로 내려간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백사십오는 이백사십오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게 올라간데 이백사십오 깨지면 요거 이백삼십 이게 분명점입니다. 이게 그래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답은 정해 있습니다. 밑으로 이백이십오, 아, 위로는 요, 요날, 그죠? 고가 이백삼십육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인버스를 계산하시거나 뭐 주식을 하시거나 이렇게 참 많이 하는데, 저도 옛날에 주식 진짜 많이 했습니다. 주식 많이 해가지고 뭐 단타 치는 것도, 저도 단타 정말 좋아합니다. 단타는 자기 기준만 있으면 절대 손실을 안 봅니다. 한 달 수익으로 봤을 때 단타 만약 전업한다 하면 단타 필수입니다. 단타 필수고, 그리고 선물 옵션은 필수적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걸 알면 주식 공부, 주식은 진짜 쉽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유튜브 보면 단, 단타 하시고 하는 고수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그죠? 그래, 그걸로 일단 모의 투자를 일 년 이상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시장 분석하는 거 방법, 시장 전체 본 거를 이렇게 이해를 하고 나름대로 자기만의 기술을 익히셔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떤 장이 와도 절대 손실이 안 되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고. 예, 이건 뭐 거두절명 나중에 시간이 되면 저도 주식 단타 치는 방법이나 선물 단타 치는 방법을 올리겠습니다. 올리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일단은 모의 투자 일 년은 하셔야 됩니다. 일 년 기본 일 년을 하시고 매일 그 글을 기록으로 남기셔야 됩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예, 뭐 서두가 기록고 이런 간에 이번 장은 요 안에서 움직인다. 네, 요서 요, 요 안에 움직인다. 가두리장이다. 예, 아까 보셨죠, 그죠? 확실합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예, 이백삼십일 점 오, 이백삼십이 오 분 옵션 만기는 여기서 끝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 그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 행복창조입니다.